안녕하세요, 람반장입니다. 자, 오늘 선수 능력치를 올리려고 하는데요. 푸욜. 이번 이풋볼은 이렇게 레벨을 올려서 선수 능력치를 유저가 직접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죠. 자, 먼저 레벨 트레이닝을 먼저 해야 되고요. 자, 트레이닝 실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케이. 만레벨 찍었고요. <clears throat> 깜짝 놀랐네. 다 썼어. 레벨 트레이닝을 다 썼어. 이거 100은 뭐야? 자, 선수 관리 들어가서 재능 디자인으로 가서 먼저 이게 재능 포인트 42주네요. 42주고, 자, 팀 스타일 적성 들어가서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역습, 짧은 패스. 오야, 오 뭐야, 좋아 좋아. 99 만들어 줄게요. <clears throat> 자, 선수 능력치 들어가겠습니다. 자, 선수 능력치는 자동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수비잖아요. 수비수니까 굳이 슛이 필요 없죠. 그리고 드리블 어차피 뭐 1 올리는 거 의미 없고. 자, 패스. 패스는 제가 연계를 하니까 낮추면 몇 가지 내려가나? 65, 67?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땅볼 패스가 70으로 되어 있긴 한데 일단 두고. 자, 순발력. 이게 균형 조절이 생각보다 이번 작이 중요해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속도. 야, 근데 속도가 너무 느리다. 이래가지고 쫓아가나 이거? 못 따라갈 것 같은데? 공중볼경합. 야, 이것도 애매하다. 자, 수비. 수비가 어마어마한데, 수비가 어마어마하네. 저 가로채기가 95, 수비 센스. 수비 센스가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비 센스가 많이 중요한데, 잠깐만요.
수비 센스 잠깐 보자. 패스를 일단 다 버려야 될 것 같아. 패스를 다 버리고, 야, 이거 수비 센스 너무 애매한데? 이거 올리면 끝이잖아. 저렇게 다 한다고? 순발력을 낮춘다? 순발력을, 민첩성을 낮추고 속도를 그래도 좀, 뭐야, 공중볼 경합이네. 속도를 좀 높여. 공중볼 경합을 하나 줄이고 속도를 높여. 오메? 야, 이거 하나 남네? 그러면 순발력에서 이렇게? 이렇게요? 아, 어렵다. <clears throat> 너무 어려운데? 만지기가 너무 어려운데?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이렇게 봐야지 더 잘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수비 센스는 제가 볼 때 90을 찍어줘야 뿌욜의 어떤 그런 감성이 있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속도는 76으로 지금 저는 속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중요하고, 그 다음 피지컬 컨택도 84, 그 다음 점프가 90, 그리고 이 정도. 근데 균형 조절이 저거밖에 안 되나? 야, 이것도 애매하다. 응? 자, 팀 스타일을 깔끔하게 90으로 만들고, 그죠? 팀 스타일을 깔끔하게 90으로 만들고, 선수 능력치에서 민첩성을 하나를 빼. 그죠? 하나를 빼고 공격 센스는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한다. 오, 오호호호. 인 것 같아요. 수비 센스를 최대한으로 높이고, 그 다음 피지컬, 그러니까 점프하고 피지컬을 높여주고 속도도 높여주고, 대신에 이제 드리블, 패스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건 버려야 돼. 왜냐면은 얘네들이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clears throat> 이번 작에서 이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얘로 뭐 어디 끝까지 보낼 그럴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 이렇게 가자. 이게 나쁘지 않네. 이렇게 가는 게 나쁘지 않네. <clears throat> 그래서 수비도 90 저거 당연히 찍어야 되니까 이 팀 스타일을 희생할 수밖에 없네. 그래서 90으로 만들고 포인트, 그죠? 와, 그러면 트레이닝도 이거 다 썼어. 얘네 레전드 2개 쓰니까 다 썼네. 대박이다 이거. <clears throat> 대박이야 대박. 가자.
Really cleanly. Oh, he's enjoyed That he evidently loves the contest. Barcelona cannot consider the option of defeat. It's not a question of want, but must. And here's the chance to counter. Well, it looked promising.
3 minutes is
Barcelona get themselves into the lead.
number 14.
That's a good ball played into space. And it's lofted through here. Well intercepted, and it's so well to his man. That is a brilliant interception. It's a pretty loose pass. It's Lewandowski!
Don't you just love the level of intensity here? Neither is prepared to back down, and to be honest, that's how it should be.
Oh, he's had it nicked away from him. Get into the middle. Brilliantly. Barcelona totally.
Sections of the stadium are leaving in droves, and you can't blame them.
Batistuta. Well played. That
To a good position, something for him to cling to.
Not the best distribution. Fires it. Can he finish? Now, who's going to be first to this? Now it's Odegaard. Scholes.